아마 많은 분들은 조건을 더 달라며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실 겁니다. 아니, 이 자리에서 편의점 창업을 하면 매출이 잘 안 나올 것 같습니다. 월세도 내고 전기료도 내고 이런 거 다 내면 정말 인건비도 못 가져갈 것 같은데 조건 2%만 더 주시면 안 될까요? 또는 본사에서는 이것저것 다 떼가고 진짜 남는 거 하나 없을 것 같은데 아니, 한 1%만 더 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편의점 업계에 재직 중인 편선생이라고 합니다. 편의점 창업을 희망하시는 예비 점주님들과 기존 점주님들께 도움이 되고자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우리는 매일매일 협상을 하고 있습니다. 일상생활 속에서도 와이프, 자녀, 친구들과 과일장수 아저씨 등등 협상을 항상 하고 있으며 내가 원하는 것들을 얻기 위해 협상은 꼭 필요합니다. 편의점 창업을 할 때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본사와 조건 협상도 해야 하고 임대인과 월세 협상도 해야 되며 권리금이 있다면 세입자와 권리금 협상도 해야 합니다. 이 모든 것들이 점주님이 만족스러워야지만 계약이 되고 편의점 오픈으로 이루어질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편의점 창업 시 조건 1%라도 더 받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려 합니다. 조건이라는 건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본사에서 생각하는 예상 매출에 따라 어느 정도 기준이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무한정 많이 드릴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1, 2% 정도는 점주님이 어떻게 협상하느냐에 따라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누구나 다 생각하는 밀당을 잘해라, 어디랑 비교해봐라 등등 뻔한 이야기 말고 다른 부분을 짚어드릴 겁니다. 편의점 창업 시 조건을 잘 받으려면 누구와 이야기해야 할까요? 회사를 대표해서 나온 개발 담당과 1차적으로 이야기를 해야 할 겁니다. 개발 담당과 이야기를 해서 내가 원하는 조건을 받아내었다면 정말 잘된 일이지만 대부분의 점주님들은 내가 만족하지 못한 조건을 받은 채로 협상을 하다가 편의점 오픈을 하시곤 합니다. 그리고 조건을 잘 받으려면 먼저 본사의 시스템을 이해하셔야 합니다. 점주님 생각과 논리만 내세워서는 절대 조건을 많이 받을 수가 없습니다. 본사는 절대로 저매출점이 예상되는 점포에 많은 투자를 하지 않습니다. 점주님들은 자리가 안 좋기 때문에 조건을 많이 받아서 매출이 안 나올 것 같은 상황을 메꿔야 된다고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본사에서는 그 반대입니다. 저매출이 예상되는 자리에는 본사는 투자 대비 남는 게 거의 없기 때문에 점주님께 조건을 덜 주면서 본사 수익을 남기려 할 겁니다. 조건을 가장 잘 받을 수 있는 방법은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내가 물건을 찾아서 계약을 하고 편의점 브랜드 다 불러서 조건 경쟁을 시키는 일입니다. 단 자리가 어느 정도 할만한 자리여야 이런 경쟁이 가능한 일이고, 자리가 좋지 않으면 개발 담당은 안 좋은 조건을 제시하며 이 조건에 하려면 하고 안 할 거면 말아라, 아쉽지 않다 라고 배짱을 부릴 겁니다.
예를 들어 아파트 1000세대 독점, 오피스텔 500세대 독점 이런 곳을 임대차 계약을 해놓고 CU, GS 개발 담당을 부르게 되면 아마도 조건이 8대 2부터 시작을 하게 될 겁니다. 하지만 신축을 제외하고 이런 물건을 찾는 게 쉽지도 않고 1000세대 이상 되는 신축도 점주임차 타입으로는 쉽지 않은 힘든 작업입니다. 이런 좋은 입지들을 제외하고 그러면 본사와 어떻게 하면 협상을 잘하여 1, 2%라도 조건을 더 높게 받을 수 있을까요? 편의점 창업을 희망하시는 점주님들은 대부분 각 편의점 브랜드의 개발 담당에게 자리를 소개받으실 겁니다. 소개받은 자리가 괜찮다고 생각을 하면 정보 공개를 하고 개발 담당과 조건 협의를 하게 될 텐데 보통 개발 담당은 회사 기준에 맞춰 조건을 제시할 겁니다. 하지만 개발 담당이 제시한 조건에 한 번에 오케이 하시는 점주님은 아마 안 계실 겁니다. 배분율 1, 2%라도 더 달라고 개발 담당과 협상을 하실 텐데 그냥 무작정 달라고 하시면 안 되고 꿀팁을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가장 잘못된 협상 방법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마 많은 분들은 조건을 더 달라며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실 겁니다. 아니, 이 자리에서 편의점 창업을 하면 매출이 잘 안 나올 것 같습니다. 월세도 내고 전기료도 내고 이런 거 다 내면 정말 인건비도 못 가져갈 것 같은데 조건 2%만 더 주시면 안 될까요? 또는 본사에서는 이것저것 다 떼가고 진짜 남는 거 하나 없을 것 같은데 아니, 한 1%만 더 주세요. 사실 점주님께서 틀린 말은 하시지 않았습니다. 다 맞는 말씀입니다. 하지만 본사 시스템을 아시면 맞는 말이어도 그렇게 말씀하시면 안 됩니다. 위에서도 언급을 했지만 본사에서는 나쁘다고 생각하는 자리에 많은 투자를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나쁜 자리일수록 점주님께 조건을 조금 주면서 오픈을 하려고 합니다. 반대로 좋은 자리이면 좋은 자리일수록 조건을 더 주어서라도 오픈을 하려고 합니다. 개발 담당이 소개를 한 자리는 좋은 자리인지 나쁜 자리인지는 사실 이미 본사에서 다 파악이 되어 있어 큰 틀의 조건은 건드릴 수가 없겠지만 1, 2% 수준까지는 협상이 가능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점주님들은 조건 협의할 때 어떻게 말하는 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냐면 마음에 들지 않으면 조건을 얼마를 준다 해도 안 하실 건데 그래도 이 자리를 마음에 들어서 결정을 하신 거잖아요. 그러면 내가 이 매장을 오픈하면 매출을 많이 올리고 잘할 수 있다며 긍정적으로 이야기를 하셔야 합니다. 내가 장사는 자신 있는데 아마 여기 오픈하면 내가 정말 열심히 할 겁니다. 담당님이 생각했던 예상 매출보다 더 나오게 해드릴 테니 조건 1%만 더 힘써주세요. 차라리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게 담당 또는 팀장 입장에서 조건을 더 드리고 싶어 할 것이고 이 자리에 대해 매출을 안 좋게 보더라도 점주님의 자신감을 봐서라도 조건을 올려줄 수도 있습니다.
꼭 올려준다는 보장은 없지만 부정적인 내용보다는 긍정적인 내용으로 이야기하시는 게 조건 협상하실 때 유리하실 겁니다. 자리도 별로인데 굳이 이렇게까지 해야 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이렇게까지 하면서 하고 싶지 않으면 안 하시면 됩니다. 누가 하라고 등 떠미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잘못된 협상 방법에 대해 말씀을 드렸고 이번엔 진짜로 조건 1%라도 더 받는 방법에 대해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첫 번째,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지셔야 합니다. 이 자리가 긴가민가 하거나 뭔가 불안하면 그냥 하지 마시고 자리가 좋거나 월세나 권리금이 비싼 경우에는 조건을 더 드릴 수도 있지만 자리가 안 좋기 때문에 조건을 많이 드렸구나 라고 생각하는 윗분들은 아무도 없습니다. 이 자리에 대해 긍정적이고 확신이 든다고 생각하시면 마음속으로 결정하시고 담당이나 팀장을 만나 적극적으로 내 자신에 대해 그리고 이 위치에 대해 좋다고 하면서 조건 조금만 더 달라고 어필해보세요. 두 번째, 월말 오픈을 노려야 합니다. 팀별로 매월 목표가 있습니다. 개발팀은 실적 부서이기 때문에 이 목표를 달성하지 못하면 역적이 됩니다. 하지만 항상 실적이 모자라기 때문에 다음 달에 준비해 놓은 걸 억지로 땡겨서 오픈을 시킵니다. 그래서 항상 오픈이 월말에 몰릴 수밖에 없는 게 이런 이유입니다. 매월 매월 실적을 맞추기 위해 분명 급한 상황이 만들어집니다. 점주님이 이 점포에 관심이 있고 조금 더 생각해보고 싶은데 개발 담당은 번갯불에 콩 구워 먹듯이 빨리빨리 진행을 하고 싶어 합니다. 조금 있으면 9월 말이 되기 때문에 지금부터 준비해서 3주 만에 오픈을 해야 합니다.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개발 담당이 급하고 서두르는 걸 눈치채시면 조건 1, 2%라도 더 올려달라고 해보세요. 실적을 맞추기 위해 그 정도는 어렵겠지만 결재를 받아올 겁니다. 오히려 개발 담당이 이번 달에 오픈하시면 조건 조금 더 드린다고 말씀드릴 수도 있습니다. 자리를 마음속으로 결정하셨고 조건을 조금이라도 더 받고 싶으시면 회사가 하자는 대로 조금 땡겨서 오픈해 주시고 대신 내 실리도 챙기시면 됩니다. 세 번째, 팀장 만나기입니다. 개발 담당이 팀장보다 오히려 점주님께 조금이라도 조건을 더 드리기 위해 노력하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하지만 개발 담당은 권한이 많진 않고 더 드리고 싶어도 못 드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위에 팀장은 권한이 조금 더 있습니다. 결정적으로 더 윗분들에게 결재를 직접 받아오는 사람이기 때문에 회사 기준보다 조금 더 조건을 드릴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처음부터 계속 안 된다고 하면 어쩔 수 없지만 정말 조건을 1%라도 더 받고 싶으시면 개발 담당과 협상을 몇 번 해보시고 그 위에 팀장과 한번 미팅을 해달라 하셔서 1%라도 더 올려달라고 해보세요. 이때 협상 방법은 제가 위에서 계속 언급해서 더 이상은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네 번째, 이건 복불복인데 실적 없는 개발 담당을 만나시는 게 유리합니다. 짧게 말씀드리면 실적이 몇 개월 없으면 하나라도 오픈을 하고 싶은 게 담당 마음이고 그런 담당을 팀장이 도와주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건 문제로 어렵고 힘든데 계약이 성사만 될 수 있다면 조건을 조금이라도 더 드려서 오픈을 지키고 개발 담당의 자신감을 심어주려고 하는 그런 노력들이 없는 팀도 있겠지만 있는 팀들이 더 많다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조건 1%라도 더 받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매년 매달 조건은 달라집니다. 23년 9월 현재 조건이 점점 안 좋아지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무작정 앓는 소리를 하면서 조건을 더 달라고 하는 것보다 조건을 주는 주체인 개발팀장, 개발 담당의 마음을 이해하려고 하고 본사 시스템과 본사 상황을 알고 접근하셔서 협상을 하시면 그래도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나에게 조건을 더 줄 수 있게끔, 주고 싶게끔 그들의 마음의 문을 얼마나 많이 여는가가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도 안 되는 건 어쩔 수 없지만 우린 1%가 너무너무 소중하니 해보는 데까지는 해보셔야겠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자리가 안 좋으면 안 하시면 됩니다. 자리가 마음에 들고 조건을 1%라도 더 받고 싶을 때 이 방법들을 머릿속에 기억하셨다가 협상을 하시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실 겁니다. 지금까지 편선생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좋은 주말 보내세요.